자, 금요일날 봤던 시험 도형의 닮음 있죠. 자, 도형의 닮음에서 자, 얘네들 자, 시험 봤던 거 몇 문제 풀어줍니다. 일단은 6번 봐봐. 자, 요거 우리 유명한 그런 문제지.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종이가 있는데 얘 전체가 지금 총 A0라고 나온 거야. 자, 그러면 얘를 딱 절반, 한마디로 절반 잡으면은 얘네들은 A1 되고, 그 다음에 A1의 딱 절반이 A2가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는데 보면 알다시피 자, 하나씩 갈 때 있지. A1에서 자, A1에서 A0로 갈 때 A, I 다시 자, A1에서 A0, A1으로 가고 A2로 갔어. 자, 이렇게 가면은 넓이가 있죠. 넓이. 자, 넓이가 지금 절반씩 절반씩 가는 걸로 알고 있어. 그러면 거꾸로 이렇게 가면은 두 배씩 간다는 거야. 두 배씩 커져갈 때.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작은 거부터 가보자, 이거. 자, A4 있지, A4. 자, A4의 넓이가 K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A3의 넓이는 2K가 되고, 자, 그 다음에 A2의 길이는 A3의 두 배인 4K가 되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4K가 이렇게 될 거란 얘기야. 자, 그러면 이 A1은 뭐냐면 A2의 두 배니까 8K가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자, A4가 K야. A3가 지금 2K야. 넓이가 두 배씩, 넓이야, 넓이. 넓이가 지금 두 배씩 커져가는 걸 알 수 있어. 이거 좀 외우면 되는데, 그러면 이 두 단계로 가는 거 있지. 두 단계. 자, 이게 되는 게 얘가 8K가 되는 거고, 자, A0가 그러면 16K가 되는 거야. 자, 얘네들은 한 단계씩 가면은 넓이가 이제 두 개, 두 배. 그 다음에 두 단계씩 A4에서 A2로 가면은 지금 4배가 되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러면 얘네들은 다 넓이 비기 때문에 자, 여기서 닮은 비가 있어. 닮은 비. 자, 닮은 비. 자, 루트를 배운 사람은 알겠지만은 루트 같은 경우에는 1대 루트 2가 되지만 닮은 비가 어떻게 되냐면 이 두 개씩 A4에서 A2로 갔을 때 4배가 됐죠. 그러면 닮은 비는 우리가 자, 넓이 비는 제곱비죠. 제곱비. 근데 닮은 비는 얘가 1대 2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이렇게 두 개씩 갔을 때 A3하고 자, A3하고 그 다음에 A1 있죠. 얘네들의 닮은 비도 1대 2가 되는 거야. 닮은 비가 길이비니까. 자, 그러면 이제 가봅시다. 그걸 우리가 알고 있으면, 자, A4 용지의 짧은 변의 길이를 A, 긴 변의 길이를 B라고 합시다. 자, A와 B의 관계식은 B는 2A다. 자, 이건 아니에요. 자, 요거는 그냥 외우면 좋습니다. 얘는 루트 2배야, 루트 2배. 자, A가 짧은 변이니까 A에다가 루트 2를 곱하면 B가 돼요. 자, 이거 루트 아는 사람들은 알고 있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그냥 아니라고만 알 수 있으면 됩니다. 자, A1하고 A3. 자, 두 개가 두 단계, 한 단계를 넘었지. A1에서 A2로 간 게 아니고 A1에서 A3로 갔어. 그럼 닮은 비는 1대 2. 자, A3가 작지. 자, A1하고 A3는 두 개씩 갔으니까 닮은 비가 어떻게 2대 1이 되는 거야. A3가 작으니까. 그러면 넓은 비는, 자, 넓이는 4대 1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닮은 비는 4대 1이다. 틀렸어요. 자, 그 다음에 A1 용지를 반으로 두 번 접으면, 이건 넓이죠. 넓이 가지고 하는데 A1 종이를 한 번 접으면은 A2가 돼. 두 번 접으면은 A3가 되는 거야. 두 번 접으면 A3가 됩니다. 자, 이것도 틀렸지. 자, A1 용지의 짧은 변의 길이와 긴 변의 길이의 비는 B 대 2A다. 자, 이거는 짧은 변하고 긴 변, 이거 지금 요거 1번하고 똑같은 말이야. 1대 루트 2예요. 자, 루트 2. 자, 그래가지고 얘는 또 틀렸고요. A1 용지의 넓이가 A1, A2, A3 뭐 이렇게 할 때 용지의 넓이를 모두 더한 것과 같다. 자, 이거는 보면 아는 거 아니야? 그냥 A1 딱 보면 요거 있지. 요거하고 요걸 봐봐봐. 자, 요거를 보면 A1 용지의 지금 짧은 변의 길이와 긴 변의 길이의 비는 B 대, 아, 쏘리, 잘못했어요. B 대 2A죠. B 대 2A. 자, 1번, 2번, 1번, 2번, 3번까지 틀렸고, 자, 얘는 A4, A5는 여기야, 여기. 여기가 A5야. 자, 그래가지고 다 합친 것은 아니죠. 그냥 다 그냥 끝까지 가는 거야. 그래서 얘도 이제 틀렸는데, 요걸 한번 가봅시다. 요걸 한번 가보면, 자, 긴 변의 길이의 비 이렇게 지금 나왔어요. 자, A4의 짧은 변의 길이가 A라고 나왔지. 그 다음에 긴 변의 길이를 B라고 나왔어요. 자, A 대 B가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 이거 4번도 틀렸는데?
반으로 두 번 접으면 반 접고 반 접으면 A3가 되죠. 이거 당연히 틀렸고, 그 다음에 A1 용지와 A3 용지의 닮은 비는 4대 1이다. 닮은 비는 2대 1. 이것도 당연히 틀렸고요. A와 B의 관계식은 B는 2A다. 이것도 당연히 틀렸어요. 루트 2배. 이거 당연히 틀렸고, A1 용지의 넓이는 A2, A3, A4, A5의 용지의 넓이를 모두 더한 것과 같다. 이것도 당연히 틀렸는데, 자, A1 용지의 짧은 변의 길이와 긴 변의 길이의 비. 이거는 A 대 B입니다. A 대 B. 자, 이거 잠깐만. 6번 답이 뭐지? 이거 말이 다 틀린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지금. 잠깐만. B가 얘네들이 다 똑같거든. 4번이라고 지금 나왔는데 1, 2, 3, 5번은 확실히 틀렸어요. 근데 4번이 조금 애매한데, 자, 여기서 이제 여기가 지금 A고 여기가 B야. 자, 그러면 여기도 A고, 그러면 요 길이가 지금 어떻게 될 거냐면 4A가 돼요. 자, 4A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B고 여기도 이제 B죠. 그러면 요 길이는 이제 2B가 돼. 자, 그래서 4A 대 2B 이렇게 나와가지고, 자, 2A 대 B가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4번이 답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좀 애매하긴 한데, 자, 이거는 다시 한번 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4번으로 알고 갑시다. 자, 10번 가볼게. 자, 부피가 432래요. 자, 부피가 432. 자, 사각뿔인데 평행한 평면으로 세 부분 잘랐대요. 자, 근데 얘는 옆넓이의 비가 나왔네. 오우, 옆넓이의 비가 나왔어. 자, Q의 부피를 구하라. 자, 부피가 4대 3인데 얘네들은 결국엔 뭐냐면 몇 대 몇 대 몇으로 지금 잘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몇 대 몇 대 몇으로 잘랐냐. 자, 옆넓이의 비가 지금 16대 9대 지금 11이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얘네들은 또 어떻게 되냐면 16대 9대 11 이렇게 갈 거야. 옆 넓이가. 자, 그러면 이 F 있죠. 뿔의 옆 넓이비가 16이고, 자, 그 다음에 요거 있죠. 요거 요렇게 여기까지.
중간에 이 뿔, 이 뿔의 옆넓이는 25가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제일 큰 거, 요거. 자, 다시 말할게. 여기 처음에 자른 거, 두 번째 자른 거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첫 번째 맨 위에 있는 뿔의 넓이의 비가 16. 그 다음 두 번째 여기까지가 지금 25. 자, 그 다음에 여기 끝까지가 16, 9, 11까지 다 더해야 돼. 자, 그래서 얘네들은 36이 될 거야. 얘가 바로 뭐야? 넓이 비라는 거야. 자, 그러면 닮은 비 갑시다. 자, 닮은 비. 자, 닮은 비는 지금 16대 25대 6이니까 얘는 4대 5대 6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아, 그러면 얘네들은 어떻게 된다? 아, 닮은 비가 4대 5대 6이다. 자, 그럼 부피비 갑시다. 부피비. 자, 부피비는 세제곱비죠. 자, 64대 125대 6의 세제곱은 6의 세제곱이 얼마야? 216인가? 자, 36에다가 6 곱하면 되겠죠. 6에다가 6, 38, 216이네. 자, 216 요렇게 나올 거야. 자, 얘는 이런 비예요. 이런 비. 자, 이런 비. 자, 그러면 전체 부피가 216이야. 전체 이 큰 부피가 216이야. 그러면 요 작은 거 있죠. 맨 위에 작은 거. 맨 위에 작은 거. 얘네들은 그러면 요 맨 위에 작은 거의 부피는 얼마야? 216일 때 43이야. 딱 두 배죠. 그러면 64일 때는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여기 맨 위에 있는 거 요 P의 뿔의 거는 128이 될 거라는 거야. 자, 그러면 요 두 번째 여기 있죠. 두 번째 원뿔. 두 번째 원뿔의 부피는 어떻게 되냐? 부피비가 125인데 여기에서 250이 되겠죠. 자, 한마디로 여기 두 번째까지의 부피가 지금 250이야. 자, 그러면 잘 봐야 될 게 뭐냐면 이 전체가 250이니까 위에 250에서 128을 빼면은 Q의 부피가 나오겠지. Q의 부피. 122가 나오겠네요. 자, 요거. 자, 그 다음 13번. 자, AD의 길이요. 자, 이거 되게 제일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 자, 이거는 딱 봐도 뭐냐면 SAS 닮음 찾으라는 거야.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얘랑 얘랑 다시 결국엔 닮음이 뭐냐면, 자, 삼각형 ABC하고 닮음이 뭐냐 이거야. 자, 뭐랑 뭐랑 닮았냐 이거지. 자, 삼각형 ABD하고 삼각형 ADC하고 둘 중에 ABC하고, 자, 요거 ABD하고 ADC하고 둘 중에서 뭐가 닮았냐 이거야. 자, 이건 B로 알아야 돼요. 자, B로 알아야 되는데 먼저 ABD 한번 해보자. 자, 얘가 12야. 얘가 끼인각이죠. 자, 12하고 대응변이 뭘까? 얘가 제일 긴 거니까 여기가 되겠죠. 대응변이. 자, 그래서 12 대 16이야. 자, 그 다음에 요 길이 있죠. 요 길이. 자, 중간 길이 ABD에서 보는 거야. 자, BD에서 중간 거는 딱 여기 나오는 것 같아. 자, 얘는 9대 9대 12가 될 거야. 자, 얘네들 똑같나? 3대 4가 나오죠. 얘도 3대 4가 나오죠. 자, 그래서 똑같아요. 자, 그래서 얘네들은 얘네가 닮음이라는 거야. 자, 얘네들이 지금 닮음이라는 거 알면은 우리가 이제 대응변 찾아서, 자, 대응변 찾아서 비례식만 배우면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자, 요각을 전체를 A라고 합시다. 요각을 B라고 그러고 여기를 C라고 합시다. 이렇게 많이 놨죠, 내가. 자, 그러면 삼각형 ABD에서는 여기가 A가 되겠죠. 자, 삼각형 ABD에서 자, 여기가 A가 될 거고, 자, A가 있고 여기 B가 있으니까 당연히 여기 조금 여기까지가 지금 C가 될 거야. 자, 여기가 C가 되겠죠. 자, 그러면 AD의 길이, 자, 여기 모르니까 여기 네모라고 합시다. 자, 네모라고 하면, 자, ABC에서 나온 거 가봅시다. ABC에서 나온 거. 자, BC 가볼까? 요거부터. 자, 작은 거부터 갈게요. 작은 거. 12대. 그 다음에 큰 거 있죠. 큰 거. 자, 작은 거에서 양변에 지금 BC야. 그럼 BC, 큰 거에서 대응변은 BC가 있는, 요거 BC가 있는 16이 될 거야. 근데 아까도 구했지? 3대 4라는 거. 그 다음에 작은 거에서 우리가 구할 거 네모는, 자, 네모는 AC하고 지금 AC가 있죠. 그러면 큰 거에서 AC는 8이 되는 거야. 8. 이렇게. 그죠? 자, 얘가 3대 4니까, 자, 네모는 어떻게 돼? 4분의 3, 8, 24 나오니까 이제 6이 나온다. 자, 18번.
자, A2 대 2D가 1대 2래요. 1대 2. 자, 그리고 얘네들 평행하대. 자, 그러면 여기가 1대 2가 나올 거고. 자, 당연히 얘네들이 지금 평행하기 때문에 요거하고 요거 B도 지금 2대 1이 나올 거야. 2대 1이 나올 거예요. 자, 전체 큰 거하고 EFCD의 넓이의 비를 한번 구해봅시다. EFCD의 넓이의 비. 자, 이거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거 솔직히 이거는 그냥 팁인데 전체 큰 거 있죠. ABCD. 자, ABCD의 넓이를 그냥 12K라고 한번 가봅시다. 자, 이거 평행사변형 이렇게 나눴을 때 12K, 12 정도로 이렇게 잡으면 좀 편해요. 그냥 이건 팁이야. 자, 그러면 이제 가봅시다. 뭐가 있냐면, 자, 요거 BD를 기준으로 위아래 이렇게 나눴잖아요. 그죠? 자, 위아래 이렇게 지금 나눈 상황이잖아요. 자, 이렇게 나눈 상황이면, 자, 위에는 12, 6K, 아래도 6K야. 그죠? 자, 얘네들 BCD도 6K가 될 거야. 자, 얘네들이 이제 6K가 되겠죠? 근데 얘네들은 여기 밑변 길이가 2대 1이니까 얘네들은 2K가 나올 거고, 자, 얘네들은 4K가 나올 거야. FCD가 이렇게 4K가 지금 나올 거예요. 자, 그죠? 자, 그 다음에 넓이비 이용해도 상관없는데 얘는 이 선 하나만 그어보자 이거야. 그러면 우리가 어렵게 안 들어가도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선 하나만 그어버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자, 얘도 여기 ABD가 6K니까 1대 2라서, 자, 여기가 지금 2K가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삼각형 AFD 있지. 자, 얘는 이제 4K가 나올 거야. 자, 이걸 여기다 안 적는 건 여기 또 나눌 거거든, 4K를. 자, 4K를 나누면, 자, 4K를 나누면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 있죠, 여기. 여기는 전체가 4K니까 얘는 2대 1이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3분의 1이죠. 그래서 여기가 3분의 4K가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나머지 거죠. 나머지 거. 4K에서 3분의 4K를 빼면 돼. 자, 그러면 얘는 3분의 10이니까 8K가 나오겠네요. 자, 3분의 8K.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 ABCD의 넓이가 지금 얼마냐? 12K라고 내가 놨지? 12K가 나왔고, 그 다음에 EF 요거죠, 요거. 자, 요거는 4K하고 3분의 8K를 더하면 돼. 그러면 3분의 얼마? 12에다 20K가 나오겠네요. 자, KK 없어주고, 자, 3 곱하면 36대 20이 될 거고요. 4로 나누면 4, 9, 36, 4, 5, 20. 자, 이렇게 9대 5가 나온다.
자, 그 다음 23번. 자, 23번은 나중에 우리 2-2 2학기 기말고사 때 꼭 나올 만한 문제예요, 얘네들은. 그래서 이거는 소공식을 우리가 많이 쓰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꼭 적어놔. 이거는 외심 꼭 씁니다. 외심. 자, 외심을 쓰는 문제야. 외심. 자, 직각삼각형의 외심. 한마디로 여기 중점이죠. 얘가 지금 외심이야. 자, 얘가 외심이라는 거 꼭 기억합시다. 자, 그래서 얘는 자, MC하고 그 다음에 MB하고 중점이니까 얘네들 무조건 같죠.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자, MA하고도 길이가 똑같다. AM. 여기 길이. 자, 그래가지고 BC 길이가 지금 10이니까 여기가 지금 5잖아. 여기가 5잖아. 그럼 여기도 5가 나온다는 거야. 이거 알아야 돼요. 자, 그럼 여기가 3이 나오겠죠. 자, 피타고라스 아는 사람들은 AD가 이제 3, 4, 5 이렇게 지금 되는 건 알고 있고, 자, 그거 몰라도 우리가 소공식 네 가지 공식 이용해서 우리가 다 구할 수 있어요. 자, 뭐를 구하냐면은 DME의 넓이를 구하래. DME. 자, DME의 넓이는 요거죠. DME는 요거. 자, 요거의 넓이를 구해 봅시다. 자, 그러면 요 삼각형 있지, 요 삼각형. 자, 요 삼각형에서 우리가 얘도 직각의 직각이니까 안에서 소공식을 다 구할 수 있어. 자, 그래가지고 자, 얘는 소공식 그냥 바로 나오는 거 있죠. 3 곱하기 4는 자, DE 길이 곱하기 5가 나온다. 자, 그래서 요 길이 있죠. 여기가 5분의 12가 나올 거야. 자, 그 다음에 ME 있죠. ME. 자, 네모라고 할게요. ME를 네모라고 하면 소공식 중에서 요거 있죠. 여기의 제곱은 자, 3의 제곱은 자, 네모 곱하기 전체 5가 된다. 자, 그래서 네모의 값은 5분의 9가 된다. 자, 요 넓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밑변이 지금 5분의 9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얘는 5분의 12가 될 거고, 자, 2분의 1까지. 자, 25분의 6, 9, 54 이렇게 나오겠네.